음운 교체 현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운 교체 현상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 아래에 보시면 6가지가 나와요. 이게 대표적인 현상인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예전에 배웠던 내용들이라서 다 기억이 잘 날 거예요. 음절 끝에 가느다란 물방울, 여기에 초성 이렇게 외웠을까요? 아니면 그냥 기역, 니은, 티끌, 니은, 미음, 비읍, 시옷 빼고 이응 뭐 이렇게 외웠을까요? 어쨌든 음절의 끝에는 이 7소리 이외에 자음이 오면 7개 중에 하나로 바꾸어서 발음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단어 있죠. 솥, 솥 이런 단어가 있으면 얘는 티읕이잖아요. 근데 티읕은 이 속에 없잖아요. 그럼 이걸 대표음 디귿으로 바꾸어서 발음을 합니다. 이런 뜻으로 지금 음절 끝소리 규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음절 끝소리 규칙이죠. 자, 선생님이 미리 적어버렸어요. 음절 끝소리 규칙. 파열음 그드브 뒤에 비음 늠음 앞에서 각각 비음인 응름으로 동화되는 현상을 비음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우리 그때 배웠던 자음 체계표를 보시면 조금 더 자세히 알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파열음 그드브 뒤에 있는 비음, 은, 은 이렇게 바뀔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비음이 없는 다른 아이들은 비음화의 적용 대상은 아닙니다. 다음 니은이나 니은 앞이나 뒤에 오는 유음 리을을 받아서 리을로 동화되는 거. 이 바뀐 아이가 유음이라서 유음화죠. 이거는 가장 대표적인 그 발음의 예죠. 구개음화라고 하는 겁니다. 드트 뒤에 이가 만나요. 들은 이가 만나면 즈로, 트에 이가 만나면 츠로 바뀌는 구개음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요, 반모음 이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 있죠. 예를 들어서 구처 이런 단어 있으면 이 아이가 이 아이랑 나중에 축약이 돼서 치읓이 되잖아요. 아, 티읕이 되잖아요. 그죠? 티읕 뒤에 이중 모음인 여가 왔죠. 여는 이 더하기 어였죠. 이게 반모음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만나지게 되면 얘가 치읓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이렇게도 구개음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뭐 굳이 발음을 해보면 구처 뭐 이렇게 발음이 나겠죠. 예사소리였던 것을 된소리로 바꾼 현상의 된소리되기. 라레, 로레, 루르가 단어의 첫머리에 올 때 나네, 노네, 눈으로 적는 현상을 두음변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경로당인데요. 경로당에 누가 만나요? 노인이 많아요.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이렇게 바꾸어서 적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대표적인 예를 통해서 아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국사발에서는 실제로 발음하면 국사발이 되죠. 이거 낱낱낱은 요렇게, 잡는은 요렇게, 설날은 설날, 굳이는 굳이, 노인은 노인 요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럼 바뀐 운문을 살펴보세요. 얘는 시오, 지읒, 치읓이 뭐가 되는 거예요? 디귿으로 대표마가 되고요. 얘는 비읍이 미음으로, 얘는 니은이 리을로, 얘는 디귿이 더하기 디귿이 지읒으로 바뀌네요. 결론적으로 보면 이거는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게 됩니다. 음운 규칙은요. 얘는 왜 바꾸게 되나요? 국사발 어떻게 바뀌죠? 네, 된소리 대기로 바뀌고요. 밑에 있는 이 아이는 음절 끝소리 규칙이에요. 그죠? 밑에 있는 아이는 잡는, 잡는, 비음화, 바뀐 아이를 보고 결정을 하는 거죠. 이번에는 유음으로 바뀌었네요. 유음화라고 합니다. 이거는요, 디귿 뒤에 이가 만나서 지읒이 나타났어요. 구개음화라고 얘기를 하고요. 구개음화라는 이름은 우리 왜 입술이 이렇게 있으면 발음을 할 때 제가 이 그림을 가져왔어요. 입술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있죠, 여기. 원래 드트는 여기 있는 아이인데 즈츠로 바뀌면 이쪽으로 소리가 나요. 여기를 구개라고 얘기합니다. 이 뚜껑 있죠? 여기를 구개라고 하고요. 앞에 샌입천장을 경구개라는 말을 쓰고요. 여기를 연구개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혹시 문제집 풀다가 보면 경음화라는 말 보셨어요? 이 경음화가 단단할 경자예요. 그 우리나라 말은 예사소리, 그 다음에 뭐예요? 된소리, 그 다음에 거센소리 있었죠. 이 예사소리보다 된소리가 단단하고 강한 소리가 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단단할 경자를 써서 경음화 이꼴 된소리 대기 이렇게 문제집에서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갈게요. 구개음화라고 하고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두음 법칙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형태를 다 살펴보셨습니다. 우리 그 들고 있는 학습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학습지에는요, 이 부분이 한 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내용이 되게 되게 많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네. 첫 번째는 뭐부터 할 거냐면 음운의 교체에 있는 6가지 현상에 대해서만 체크를 먼저 해볼게요. 음절 끝소리 규칙, 비음화, 또 뒤로 뒤로 넘어갔더니 3번에 유음화 있고요. 뒷장으로 넘어갔더니 구개음화 있고요. 된소리 대기 있고요. 또 아래쪽에 봤더니 두음 법칙이 있습니다. 맞나요? 자, 그럼 다시 갈게요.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핵심 키워드죠. 일단 받침 소리로는 요거 7개의 자음만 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닦다부터 부엌, 옷, 빗다, 꽃, 솥, 앞, 또 덮다 이렇게 봤을 때 이 아이들 모두 다 바뀌어서 7개의 소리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죠? 우리가 가장 헷갈려하는 건 바로 이 시옷인데요. 시옷은 받침 발음으로 쓰지 않아요. 좀 주의하셔야 돼요. 자, 이제 2번과 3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2번과 3번은 어떻게 좀 내용이 달라요. 그죠? 같은 글자가 있는데 조금 형태가 달라요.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거 한번 볼게요. 옷이 있어요. 그 다음에 옷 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얘는 소리를 내면 어떻게 돼요? 옷이가 소리가 나고요. 얘는 어떻게 돼요? 옷안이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그죠?
자, 이 아이는 왜 옷이라고 연음이 되어서 소리 나고 이 아이는 왜 음절 끝소리 규칙에 의해서 디귿으로 바뀐 다음에 소리가 날까요? 이게 지금 궁금한 거거든요. 하나 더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확인해 볼 단어는 겉옷이에요. 겉옷. 겉옷을 적기 전에 위에 겉이부터 먼저 쓰고요. 밑에다가는 겉옷을 적을게요. 자, 이 아이는 소리를 내보면요. 겉이, 겉이 이렇게 나타내요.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겉옷 이렇게 돼요. 그죠? 이 아이는 티읕이 이를 만나서 치읓으로 바뀌는 구개음화를 거치는 형태로 바로 연음이 되어서 나타나고요. 이 아이는 대표음화가 바뀐 다음에 뒤로 올라가서 겉옷이라고 소리가 나죠. 이거 받침 디귿 써야 된다. 그죠? 이렇게 헷갈린다니까요. 겉옷이라고 써야 돼요. 이 아이랑 이 아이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말하세요. 어떤 차이 있어요? 알잖아. 자, 이거랑 이거의 차이죠. 그렇지. 이거랑 이거의 차이지. 이건 뭐야? 의미가 없는 형식 형태소예요. 그 다음에 아래 있는 건 뭔데요? 의미가 있는 실제 형태소입니다. 그죠? 실제 형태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의미가 없다는 얘기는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 아이는 표현할 수 없다는 뜻이고요. 얘는 표현할 수 있다는 뜻이죠. 형식 형태소가 오게 되면 바로 연음을 하게 되고요. 실제 형태소가 되면 바로 끝소리 규칙을 거친 다음에 연음을 하게 됩니다. 자, 이때 한번 보셔야 될 것은 이 첫 글자가 모두 다 모음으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자음으로 시작하는 것은 뒤로 올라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연음 법칙이랑은 아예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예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아까 여기 학습지의 내용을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받침이 있는 말이 받침이 있는 말 맞죠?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가 오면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 맞죠? 형식 형태소가 오면요. 아이고, 제가 너무 색깔을 <laughs> 오면요. 연음이 되어서 발음 난다고요. 그죠? 반면에 앞 받침이 있는 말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것까지는 똑같은데요. 실제 형태소가 오게 되면 앞말의 받침 소리는 7개의 대표음으로 바꾼 다음에 연음이 되게 됩니다. 그죠? 단계가 1번, 2번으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위에는 옷이, 꽃이, 깎아, 깎아도 마찬가지죠. 밀어줘서 꽂아, 앞으로 이렇게 된다면 밑에는 5단, 음절 끝소리 규칙, 연음, 음절 끝소리 규칙, 연음, 음절 끝소리 규칙, 연음, 음절 끝소리 규칙, 연음 이렇게 된다고요. 선생님 여기 또 틀렸다. 이렇게 받침도 디귿으로 꼼꼼히 바꿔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비음화로 이번엔 넘어가 볼게요. 비음화가 무엇이냐 물어보신다면 결론적으로 나타나는 아이들이요. 비음으로 바뀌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부득을 하는 아이들이요. 요 아이들이 되게 만들 거예요. 문음이 되게 만들어 볼게요. 자, 밑에를 보시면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한번 다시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밥물, 닦는, 국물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거 발음하면 밥물 이렇게 소리가 나고요. 얘는 닫는 소리가 나고요. 얘는 국물 소리가 나게 됩니다. 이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밑에 있는 비읍 있죠? 비읍 뒤에 미음이라는 이 비음이 오게 되면 이 아이가 비음을 닮아서 발음하기 쉬운 같은 계열의 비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이 디귿이라는 파열음 디귿이 오게 되면 그 뒤에 비음이 오게 되잖아요. 그럼 이 앞에 있는 파열음이요, 비음으로 바뀌어서 소리가 나게 됩니다. 한 번 더, 파열음 기역이에요. 뒤에 있는 이 미음을 만나면요, 이 파열음이 비음과 비슷한 소리로 바뀌어서 이응으로 소리가 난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보시면 비읍과 디귿과 기역은 그 뒤에 어떤 소리가 오느냐, 미음이냐 니은이 올 때 어떻게 바뀌냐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미음, 니은, 이응으로 바뀌어서 소리가 난답니다. 바뀐 아이들이 뭔데? 비음이라서 이 아이의 이름을 비음화라고 지어주었어요. 자, 이것을 지금 여기 표에 보시면 부드그 뒤에 문으가 오면요, 이렇게 소리가 난다고 적어 놓았죠. 자, 앞에 있는 단어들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제가 한 예 세 가지고요. 앞문은 어떻게 소리 나요? 미음으로 바뀌어서 앞문, 검문, 기역은요, 대표음화 깎는 기역으로 바뀌게 되죠. 기역으로 바뀌어서요. 깎는, 그 다음에 기역 뒤에 니은이 오니까 이 기역이 다시 동그라미로 바뀌어서 깎는으로 마무리가 됐네요. 키읔만도 어때요? 이 아이 대표음화를 먼저 거칩니다. 키읔만 갖다가 기역 뒤에 비음이 와서요. 이거 한 번 더 비음화로 바꿔주면 키읔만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죠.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음화는요, 이거 외에 또 다른 형태가 있어요. 비음 중에서 니은으로 바뀌는 현상을 나타나는 경우인데요. 이 아이는 유음이 앞에 있는 비음에 동화되어서 비음으로 바뀌는 거예요. 우리 자음 체계표를 보면 여기 이렇게 니은이랑 리을만 한 쌍으로 같이 있잖아요. 다른 데는 아무 데도 없죠. 얘네 두 개만 서로 바뀔 수가 있어요. 특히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면 비음화가 되고요. 반대로 니은이 리을로 바뀌면 유음화가 될 건데 지금은 비음화니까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는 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보시면 종로, 강릉, 남루, 담력이라는 예가 있습니다. 제가 예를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적어놓은 예들의 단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요, 우리가 보고 싶은 건 이 아이 비음이 리을이 있고 이 리을 앞에 비음이 있을 때, 비음, 미음이랑 이은이 있을 때 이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는 걸 볼 거거든요.
네, 변동을 되는 거 한번 볼게요. 자, 있어요. 리을이 있고요. 리을 앞에 있는 아이 보여요. 이응이 있나요? 비음이 있어요. 오케이. 그럼 이 리을을 니은으로 바꿔서 발음을 하게 되면 종로가 된다는 뜻이에요. 한 번 더. 같은 환경인데요. 이번에는 강릉이라는 단어죠. 리을 앞에 비음 보여요? 똑같죠? 리을 앞에 비음 보입니다. 그래요? 그러면 리을은 니은으로 바꾸면 되겠네. 강릉 들어갔어요. 다음 갑니다. 남루 있어요. 리을 앞에 비음 보여요? 네, 보여요. 그러면 이 리을을 바꿔요. 니은으로. 다시 한번 리을 앞에 똑같은 환경이죠. 그럼 이 리을을 바꿔요. 뭘로? 니은으로. 담력 돼야겠다. 그죠? 요렇게 하시면 이 기본적인 형태가 끝나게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두 번째 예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보도록 할게요. 조금 상세하죠. 그죠? 파열음 기역 비읍 뒤에 유음 리을이 오게 되면 먼저 유음이 비음으로 바뀐 다음에 이 바뀐 니은 때문에 부드에 의해서 다시 비음이 만들어집니다. 아까는 한 번에 많이 결판이 났잖아요. 근데 이번에는요, 리을이 오면요, 일단은 비음이 되고, 두 번째는요, 이 아이 때문에 또 동화가 일어나서 비음화가 됩니다는 두 단계의 예를 거치고 있습니다. 아래에 보시면 예가 나오는데요. 막론을 한번 볼게요. 막론이라는 아이를 살펴봤더니 파열음 기역 뒤에 리을이 왔죠. 이럴 경우에는 리은이 니은으로 바뀌었어요. 바뀌고 나니까 기역 뒤에 니은이 온 거야. 그죠? 비음화의 환경과 같아요. 그래서 이 기역을 이응으로 바꿔준다는 거죠. 한 번 더 백리 환경이 똑같은 거 보이세요? 자, 이 리을이 뭘로 바뀌어요? 니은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바뀐 비음이랑 이 아이랑 영향을 닮아서 이응으로 바꿔준다는 거죠. 비음화가 되어서. 협력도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다른 형태가 나왔는데요. 파열은 기역 비읍이랑 뒤에 리을이 나오는 건 똑같습니다. 그러면 협력이 될 거고요. 역 니은으로 바뀔 거고 이 니은에 의해서 앞에 있는 비읍이 미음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이거 글자 헷갈리시나요? 이거 비읍이에요, 여러분. 자, 됐습니다. 이런 비음화는요, 글자 단어뿐만 아니라 두 단어를 이어서 한마디로 발음하는 경우에도 적용이 되게 되는데요. 책넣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책넣어를 발음을 해보시면요. 이거 보지 마세요. 네, 헷갈리실까봐 제가 지웠습니다. 책 넣어는 히읗 탈락이에요. 그렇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책 넣어가 되잖아요. 그럼 기역 뒤에 니은 보이시나요? 기역 뒤에 니은이 오면 어떻게 되더라? 이 기역이 네, 기역 뒤에 니은이 오면 요 위에서 했었잖아요. 그죠? 동그라미로 바뀌어야죠. 그러면 책 넣어가 되겠죠. 이렇게. 두 번째 오는 아이는 밥 먹다요. 밥 먹다. 밥 먹다는요, 이 비읍 뒤에 미음이 와서 이 비읍이 영향을 받아서 미음으로 바뀌고요. 먹다, 이거 뒤에 배울 건데 기역 뒤에 예사소리가 오게 되면 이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바뀌어서 소리가 나는 된소리 되기도 적용이 되어 있는 케이스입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비음화까지 마쳤습니다.